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팔 년째 SK텔레콤 공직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키입니다. 사월달 휴대폰 판매 정책 등을 한번 주말에 좀 잘 검토를 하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뒤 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나 구매 관련 꿀팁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사월달에 새로 추가된 새로운 스마트폰이 있는데요. 바로 갤럭시 에이 삼십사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바로 갤럭시 에이 삼십삼하고 출고가가 똑같다라는 점인데요. 갤럭시 에이 삼십삼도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 갤럭시 에이 삼십사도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현 시점 굳이 에이 삼십삼을 구매할 또 이유는 없어졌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신제품이 딱 처음에 출시가 되면 어, 구형보다는 할인이 좀 덜 돌아가는데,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에이 삼십삼하고 에이 삼십사가 동일한 할인, 저희한테 동일한 리베이트를 주기 때문에 굳이 더 오래된 단말기를 비싸게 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통사를 통해서 구매하는 A 시리즈, 특히 에이 삼십사의 특징이 뭐냐면 요금제를 굳이 뭐 프라임이나 프라임 플러스 뭐 육만 구천 원에서 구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안 써도 상관없어요. 이통사의 파이브지 계열 요금제인 가장 낮은 요금제부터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니까 요금제를 혹시라도 판매자가 굉장히 높은 걸 권유한다 그러면 믿고 그냥 매장에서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통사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둠의 경로나 좀 다른 밴드나 카페에서 판매되는 정책보다는 조금 오프라인 공식 대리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합니다만, 갤럭시 에이 십삼 시리즈의 정책들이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SK텔레콤을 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갤럭시 에스 이십삼하고 이십삼 울트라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 에디션 모델이 있거든요. 출고가가 당연히 더 비싸지만 그 안에 패키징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스타벅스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되게 좋아할 만한 패키징이 되어 있는데 가격이 훨씬 비싸거든요. 그런데 어, 이통사, 특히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에서 스타벅스 에디션에 대한 정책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 이십삼이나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구매할 때 어, 일반 모델 구매하는 가격하고 스타벅스 에디션 가격하고 거의 비슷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폰킴의 매장은 거의 똑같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비슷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상담 받을 때 스타벅스 에디션 가격도 혜택도 좀 문의하고 구매해보는 것도 좋은 꿀팁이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출시됐을 때 사전 예약했을 때는 용량 업그레이드를 무료로 해주는 사전 예약 혜택이 있었잖아요. 근데 막상 출고가 돼서 오백십이 기가 재고가 굉장히 쌓이고 있습니다. 출고가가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그냥 오백십이 기가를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백오십육 기가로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통사의 에스 이십삼 시리즈 전 모델에 오백십이 기가의 재고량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사월 달에는 더더욱 그 오백십이 기가 가격에 저희 판매자 리베이트가 많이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에스 이십삼을 구매할 때 내가 이백오십육 기가만 생각하고 구매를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대부분이 오백십이 기가에 대한 존재를 모르세요. 왜냐면 판매자들도 출고가가 비싸다 보니까 굳이 구매한다는 고객한테 더 비싼 설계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판매자들이 본인들이 먼저 생각하고 그냥 오백십이 기가는 없다고 생각하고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권유한단 말이에요. 용량이 반드시 오백십이 기가가 필요하다. 이게 에스 이십삼 시리즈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없기 때문에 용량을 좀 많이 써야 될 분들은 큰 걸 사야 돼요. 에스 이십일이나 에스 이십이나 이런 거 쓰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도 역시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없거든요. 그러면 새 폰을 샀을 때 만약에 이백오십육 기가로 샀을 때는 어, 기존 폰에 있는 데이터를 옮겼을 때 용량이 많이 가득 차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시리즈의 모든 제품들이 오백십이 기가 쪽 할인이 더 크고 이오육보다는 그쪽으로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이제 판매자들한테 물어보고 오백십이 기가 가격도 잘 비교하고 구매하시는 것도 꿀팁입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아주 핫했던 제품이 있죠. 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인데요. 자, 이번 달 초반에도 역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 전 시리즈에 대한 재고 소진 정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시지원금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저희 판매자 리베이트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지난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폰킴 같은 공식 대리점은 에스 이십이 기준 십만 원대에서 구매가 가능했고, 뭐 성지 같은 데는 진짜 영 원으로도 구매가 가능했죠. 그런데 육 개월 정도는 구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써야 된다는 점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누구한테나 무조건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결합 할인도 받고 알뜰 통신사가 아니라 통신 삼 사를 그 중에서도 에스케이를 쓸 분들이라면 내가 그리고 에스 이십삼에 그렇게까지 메리트를 못 느낀다면 에스 이십이나 이십이 울트라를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같은 경우는 백사십오만 원짜리 출고가지만 그래도 한 오십만 원대 수준에서도 공식 대리점에서도 구매 가능하고 성지 같은 데 가면 십만 원대에서도 판매를 하는 걸로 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보고 꼭 저렴하고 알뜰하게 만족스럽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Z 플립 포 같은 경우는 지난달도 괜찮았고요. 이번 달도 구매 시점이고 그냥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바 타입의 폰이 나한테 예쁘지 않고 뭔가 차별화를 해주고 싶고 디자인적인 변화를 좀 느껴보고 싶고, Z 플립 포가 색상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내 만족으로 구매를 한다면 Z 플립 포도 공시지원금 좋기 때문에 아마 에스 이십이 플러스 정도 가격으로 거의 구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자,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이 계열 아예 없고요. 십이 미니 아예 없습니다. 십삼 미니 아예 없고요. 십삼 계열 모든 제품 자체가 구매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십사 라인업이 판매가 잘 되고 있는데 십사랑 십사 프로도 예전 같지 않아요. 아이폰이기 때문에 무조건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십사랑 십사 프로도 잘만 상담받으면 꽤 괜찮은 조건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특히나 아이폰 같은 경우는 자급제로 꼭 사야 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뭐 신세계백화점이나 애플 매장이나 가로수길 어딜 가도 애플의 단말기들은 그렇게 만족스러운 할인이 없기 때문에 통신사의 정책, 통신사의 할인을 받고 구매를 하는 것도 내가 적절하게 한 달 뭐 몇만 원의 요금을 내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정도의 할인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폰 시리즈, 특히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자급제보다는 이통사 할인을 받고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갤럭시 S는 보통 일월에서 이월 출시가 되고 한 삼월까지는 그래도 사전 예약자 개통이라든지 개통 초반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그 리베이트가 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여름 팔월, 구월 시즌에는 옛날에는 노트 시리즈의 계절이었지만 지금은 폴드와 플립의 출고 계절이긴 해요. 그래서 팔, 구월 같은 경우는 역시나 신제품 수요 때문에 기존 제품에 대한 할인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시월과 십일월에는 특히 또 아이폰의 계절이잖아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을 때 사월부터 칠월까지가요, 어, 이렇게 스마트폰 판매의 비수기라고 볼 수도 있어요. 마치 어떤 큰 축제가 연극이 끝난 다음에 이제 사월달이 돌아온 것처럼 이럴 때 이제 이통사들은 좀 기존 제품의 할인을 많이 늘리려고 노력하죠. 특히 S 이십이 또 에스 이십삼도 이제는 사전 예약자 개통이 좀 끝나고 어느 정도 지났기 때문에 보조금이라든지 리베이트 정책이 적극적으로 들어갈 예정이고, 여러분들 중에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난 꾹꾹 참았다 이런 분들이라면 사월달에는 내가 구매를 하려고 했던 리스트에 딱 있는 전화기가 있으면 할인 조건 상세히 비교를 한 다음에 좋은 조건으로 구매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폰킴의 영상을 보시고 변별력을 갖고서 여러분들이 집 주변, 직장 주변 휴대폰 매장이나 이렇게 통신 매장 갔을 때 맨날 안 좋잖아요. 시선 자체가 막 사기 맞을 것 같고 비싸게 살 것 같고 막 이런 안 좋은 시선들을 제가 극복하고자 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공부가 되셨으면 이제 여러분들 나가셔서 휴대폰을 한번 좋은 조건으로 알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